입력 2018.31 12시 49분 스포츠조선 이유나 기자, 오는 1월 1일 화 방송 되는 MBC 휴먼다큐 사람이 좋다에서는 이 시대 최고의 광대 김덕수가 출연한다. 사물놀이 아니란 신조어가 생길 정도로 전 세계인에게 널리 퍼진 사물놀이가 올해로 탄생 40주년을 맞았다. 이 사물놀이의 선구자가 바로 김덕수. 남사당패였던 아버지의 손에 이끌려 국악에 입문한 5살 때부터 지난 60여 년간 줄곧 장구 신동 소리를 들으며 살아온 그. 70년대 반정부 집회를 선동한다는 이유로 풍물패의 거리 공연이 금지되면서 설 자리를 잃게 되자 김덕수는 전통 농악을 실내 타악 사중주로 재탄생시켰고 그것이 사물놀이의 시초가 됐다. 인생 후반전에 들어선 명인 김덕수는 요즘 지난 삶을 돌아보고 주변 사람들을 챙기는 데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 사물놀이 40주년 기념 연주회를 앞두고 생전 단짝이었던 고김용배의 묘소를 찾은 때 이어 오랜만에 여동생과 만난 그는 한결 가벼워진 마음으로 무대에 오르는데. 사물놀이 거장 김덕수가 걸어온 파란만장했던 길과 그의 인생을 기리는 뜨거운 무대를 새해 첫날 1월 1일 화요일 오후 8시 55분 MBC 휴먼다큐 사람이 좋다에서 만나볼 수 있다. 린스포츠커슨.com 30만원대 고려천 홍삼 진액고 46,000원 판매 100세트 한정 축구스타 파격근황 두여성.